오늘의 사연은 아이를 안 낳기로 약속하고 결혼한 사연자님이 갑자기 아이를 낳아야지 유산을 주겠다고 하는 시어머니와 중간 역할 못하고 눈치 없는 남편은 임신 빨리 해서 너도 유세 부리고 돈도 받으라고 하는 답 없는 남편놈에게 절대 지지 않고 따박따박 말로 깨갱하게 만든 진짜 속 시원한 사이다 사연입니다. 여장부 성격의 사연자분이 한 발자국도 지지 않고 맞는 말만 해서 속 시원한 장면들을 함께 들으러 가시죠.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딩크족이었어요. 아이를 낳아서 키울 자신도 없고 아이를 좋아하는 편도 아니라서 결혼 전 남편도 딩크족이라는 말에 아이 없이 결혼 생활 하자고 합의해서 결혼했어요. 저는 제가 좋은 부모가 될 거라는 확신이 없었거든요. 남편도 크게 아이를 바라지 않았고요. 나중에 생각이 바뀐다면 모를까 향후 오 년간은 자녀 계획이 없었습니다. 각자 자기 부모님께 말하기로 했는데 결혼 전부터 저는 부모님에게 아이 키우면서 내 인생 살기는 싫다고, 그럴 자신감도 책임감도 없다고 해서 제 부모님은 이미 아시고요. 물론 제가 박박 우기니 알겠다고 하신 거죠. 남편은 자기 부모님한테 말을 안 했나 봐요. 자기 엄마 아빠한테 말 안 한 게 뭐 제 잘못은 아니니까 남편이 욕 먹거나 말거나 신경 안 썼습니다. 그냥 속으로 어, 뭘 저런 걸 안 말하고 있냐, 말하기 어려운 것도 아닌데 나중에 책 잡히면 어떻게 감당하려고, 나도 모르겠다 하고 말았죠. 시어머니는 전화와서 아이 안 낳으면 나중에 외로워서 어떻게 살려고 하니, 아이는 하나라도 낳아야지. 나중에 늙을 때 애들 도움 받고 사는 거다. 아이 안 낳으니 나라 경제가 안 좋아진다. 어쩌고 저쩌고. 그럴 때마다 제가 더 크게 뭐라고 하니까 저한테는 전화 안 옵니다. 요즘 여자들은 아이 낳으면 경제활동 못하고 여자 인생 이십 년 그냥 날리는 거랑 마찬가지다. 아이 낳으면 경력 단절에 아이 키우다가 세월 다 지나가고, 저는 아이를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지금 제 성격에 뭔가를 키운다는 책임감이 너무 무겁다. 별로 키울 마음도 없고 지금 둘이서 살기에 딱인데 아이까지 낳기에는 그렇게 여유롭지도 않아요. 아이 낳으면 끝이 아니라 애들 좋은 환경에서 뒷바라지 해주고 그래야 하는데 돈도 넉넉치 않고 마음도 없는데 괜히 낳았다가 나도 고생, 애도 고생시킬 게 뻔한데 더 이상 기대하지 마세요, 어머니. 그리고 애 낳는다고 경제 상황 크게 안 변해요. 뭐 이런 식으로 말했죠. 저희 부모님도 딩크족 한다고 하니 엄청 싫은 티 냈지만 제가 안 낳고 안 키울 건데 엄마 아빠 입장이 뭐가 중요하냐, 대신 낳아주고 대신 키워줄 거냐고 따지고 화내서 저희 집은 이제 잠잠합니다. 가끔 서운한 내색은 하세요.
손녀, 손주 보고 싶은 마음이시겠죠. 이해는 해요. 근데 원체 제 성격이 한 성격하고 틀린 건 틀린 거고 아닌 건 아닌 거란 생각으로 삽니다. 당장 남 시선, 남 눈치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 내 가치관이 더 중요하다는 입장이어서요. 시부모님이 애 안 낳으면 유산도 없다 그랬다며 남편이 괜찮냐고 묻길래 그런 마음씨 가진 할머니 할아버지면 필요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애를 돈 주고 사겠다는 심보로밖에 안 보여서요. 애 가지고 돈놀이하고 협박하는 걸로밖에 안 들렸어요, 저는. 솔직히 애 낳으면 유산 준다고 하는 게 그게 정상인가요? 나중에라도 그 사실 때문에 자신이 태어난 걸 알게 된 아이는 얼마나 상처받겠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았지. 그런 식으로 자존심 상하게 살기는 싫었습니다. 그렇게 애가 좋으면 본인들이 더 낳던지 입양해서 키우면 될 일 아닌가요? 왜 굳이 저한테 애 낳으라고 현혹시키려고 드는지, 나중에 애한테 유산 준다니까 너 얼른 낳더라 이런 소리 듣게 될까봐 더더욱 안 낳기로 마음 먹었어요. 돈에 눈 뒤집혀서 애 낳은 여자가 되고 싶지 않고 그깟 돈 몇 푼에 사람 인생 좌우되게 하고 싶지 않았고요. 남편 남동생도 곧 결혼 예정이었습니다. 인사 온다고 내려오라길래 갔습니다. 그냥 별 탈 없이 넘어가나 싶었어요. 근데 시부모님이 그 주책에 어디 가겠습니까? 시어머니가 딱 저를 가리키며 얘들은 애 하나도 안 낳는더라. 그게 제대로 정신이 박힌 거니? 나는 이해가 안 된다. 너네는 안 그럴 거지? 낳을 거지? 라고 하니까 여자친구가 머뭇거리면서 네, 네 어머니 이러니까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엄청 떠들기 시작하는데 아주 신났어요. 그러면서 아이고 예쁜 새아가 이렇게 말 잘 들으면 얼마나 예쁘냐고 좋아 죽으려고 하고요. 며느리면 시어머니 말 잘 들어야 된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자꾸 저한테 안 그러니? 안 그래? 이러는데 남편이나 동생이나 꿀먹은 벙어리 노릇하길래 제가 말했어요. 어머니, 저 들으라고 하는 말인 거 다 아니까 그만하세요. 어머니한테 예쁨 받으려고 애 낳을 생각 하나도 없고요. 애초에 어머님한테 잘 보이려고 결혼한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니까 또 입 꾹 다물고 자기 화난 티 다 내길래 더 보고 있기도 싫어서 저녁 안 먹고 나왔어요. 남편이 엄마가 너무했는데 그렇게까지는 말하지 말지. 아, 분위기가 어색하잖아 이러는데 분위기는 이미 며느리 도리 나오고 애 낳으라는 소리 할 때부터 어색하고 안 좋았어. 너 빼고 다 알아. 다들 표정도 엄청 안 좋았잖아. 아니나 다를까 남편 동생네 커플 둘이 결혼 한 해 만에, 파혼 한 해 만에 난리가 났습니다.
당연히 그런 말이 나오겠죠. 애 낳으라고 반강요 반협박에 대놓고 저를 꼽주는데 결혼하면 시월드가 눈에 훤히 보이고 남자들은 그런 시어머니한테 깨갱 기죽어서 누구 하나 편들어주지도 않고 남편 동생 여자친구도 결혼하면 보통 시월드가 아니란 걸 눈치챘겠죠. 시어머니는 저가 그렇게 앞에서 대들고 깽판치고 그런 거라고 하길래 며느리 도리 운운하면서 가만히 있는 사람 바보 취급하고 애 낳으라고 일장연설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아니에요? 이렇게 대꾸하니 또 난리가 났네요. 다시는 보지 말자고 죽어서 자기 무덤에나 와서 울라고 악을 쓰길래 다시 안 보자면서 무덤에 가서 제가 왜 울어요? 이렇게 대꾸하니까 또 난리가 났대요. 틀린 말 한 것 같진 않은데 남편이 적당히 져주지 뭐 저렇게 자꾸 대꾸하냐고 해서 한번 져주기 시작하면 버릇돼서 그래서 버릇 안 되게 하려고 안 져주는 거다 하니까 남편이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전화 받지 말래서 그 뒤로 전화 안 받았습니다. 이게 한 네 달 전 이야기예요. 제가 와서 빌 때까지 단식 투쟁한다는데 남편이 상복 안 입은 걸 봐선 살아 계신가 봐요. 남편은 자꾸 적당히 하고 가서 사과드리자는데 전 그러고 싶지 않아서 싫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남편이 너도 사과 못하겠고 엄마 꼭 이겨야 되면 임신해서 유세나 부려 이러대요. 하, 진짜 쓰다가 갑자기 열이 확 오르는데 돈 타령해서 출산 안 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이젠 애 아빠 될 사람이 자기 엄마 이겨먹으라고 임신하라고 하네요. 제가 임신하면 엄마 저러는 것도 쏙 들어가고 너도 체면 살고 우리 엄마도 어쩔 수 없이 네 비위 맞춰줄 거 아니야 면서 진짜 황당해가지고요. 전 시어머니가 임신식이나 해서 이겨야 될 만큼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한 적 없다고 하니까 왜 자꾸 말을 삐딱하게만 받아들이냐고 합니다. 중간에서 자기만 힘들어 죽겠다면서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야, 너 임신이 그렇게 함부로 말할 만큼 만만한 일이니? 너가 중간 역할을 한 게 뭐가 있어. 너나 요새 부리지 마. 뭐 너는 대단하게 너가 중간 역할 잘 한 줄 알겠다. 너가 시어머니가 나한테 애 가지고 뭐라고 할 때 너가 중간에서 우리 애 안 낳기로 하고 결혼 전에 합의한 이야기니까 더 이상 그만 이야기해주세요. 그 한마디만 했으면 나도 내 성격 이렇게 날카롭게 안 했어. 넌 남자니까 임신이 얼마나 여자 몸에 큰 타격 주는지 모르니까 그런 말 하는 것 같은데 난 네가 하는 말 들어보니까 니랑 못 살겠다.
진짜 너 초등학생이니? 어우 지겨워. 나 앞으로 시댁 절대 안 갈 거고 니나가 그딴 거 지긋지긋하다. 그리고 너 앞으로 너 주댕이로 시어머니 이야기나 애기 이야기 한 번만 더 꺼내면 확 바로 그냥 이혼이다. 진짜 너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내가 마지막으로 주는 기회야. 이따구로 너도 행동하면 나 피곤해서 너랑 살기 싫어지니까. 알겠어? 하고 남편 가슴팍을 팍 밀치고 방문을 쾅 닫고 들어왔습니다. 남편도 제 성격을 아니까 진짜 제가 한 말이 절대로 빈말이 아니란 걸 알아서 아무 말 못하고 깨갱 하고 있었죠. 밥 먹을 때 돼서 나와보니 남편 기가 팍 죽어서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미안하다고, 자기가 생각 짧았다고, 제가 진짜 이혼할 것 같으니까 숙이고 들어오대요. 여튼 일단 그렇게 일단락 되었습니다. 전 그놈의 애 이야기 지겨워서 시댁에 안 갈 거고요. 뭐 누구는 제 성격이 너무 괴팍하다, 왜 이렇게 세게 말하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안에서 속에 응어리 쌓이는 것보다는 이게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애 가지고 유산 상속이니 많이 하는 것도 제 기준에서는 상식에 어긋나고요. 저는 생명으로 쉽게 그렇게 장난치면 천벌받는다고 생각해서 뭐 원체 앞만 보는 제 성격도 있지만 시어머니가 워낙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이렇게까지 됐네요. 여튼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 이상 레전드 사연이었습니다. 더 다양한 레전드 채널의 동영상을 시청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뒤에 나오는 동영상 채널을 눌러주세요.